자, 표현 바꾸기입니다. 자, 집합 A가 일, 이, 삼, 사, 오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고요. 이것에 대해서 A에서 A로의 함수, 그러니까 정의역이 A고 공역이 A다라는 거죠. A에서 A로의 함수라는 것이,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에서 일, 이, 삼, 사, 오로 간다는 얘기야. 자, 그리고 함수의 역함수를 f inverse라고 할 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함수 에프엑스가, 함수 f가 역함수를 갖는다라는 얘기가 되겠고, 자, 역함수를 가질 조건이 뭐였죠? 역함수를 가질 조건이 뭐였었냐면은 일 대일 대응이야. 자, 역함수를 갖는다라는 것 자체가 일 대일 대응을 어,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조건 자체가 일 대일 대응이니까. 그렇죠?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문제에서. 자, 그랬을 때 f inverse 일, f inverse 이, f inverse 삼, f inverse 사, f inverse 오의 값을 구하여라. 예, 그것의 합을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일, 이, 삼, 사, 오, 그 다음 여기도 일, 이, 삼, 사, 오, 얘가 A고요, 얘가 A고요, A에서 A로 가는 함수가 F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일이, 이가, 삼이, 사가, 오가 이렇게 얘들을 막 선택을 할 거 아니야. 그런데 일 대일 대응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어떻게 돼야 되죠? 의리를 지키고 폭탄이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일이 만약에 뭐 이를 선택을 했으면 이는 이 빼고 다른 거, 뭐 사, 그 다음 삼은 일, 그 다음 사는 뭐 삼, 오는 오, 이런 식으로 예, 겹치는 게 하나도 없어야 된다는 얘기죠. 이해되나요? 그랬을 때 이제 f inverse 일, 그러니까 일을 선택한 애가 뭐죠? 지금 삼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삼이 되는 거죠. 그 다음 f inverse 이는 이를 선택한 애가 일이거든요. 얘가 일인 거죠. f inverse 삼, 삼을 선택한 애가 지금 사죠. 얘가 사고, 어, 사를 선택한 애는 이고, 오를 선택한 애는 오입니다. 그렇죠? 물론 이거는 지금 내 맘대로 그었기 때문에 어, 삼, 일, 사, 이, 오가 된다는 것은 아니죠. 예, 뭐 다르게 나올 수도 있죠. 하지만 일, 이, 삼, 사, 오가 한 개씩 나오는 거는 확실해요. 이게 순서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근데 어차피 f inverse 일을 구하고 f inverse 이를 구하고 f inverse 삼을 구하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것들의 합을 구하라고 하니까 일, 이, 삼, 사, 오가 어쨌든 뒤죽박죽이 돼서 한 번씩은 다 나올 거고 그것들을 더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일, 이, 삼, 사, 오를 더하는 십오가 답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예, 요게 가능한 이유가 f의 역함수를 f inverse라고 할 때, 즉 역함수를 갖는다. 역함수를 갖는다는 얘기는 예, 역함수를 가질 조건 일 대일 대응을 예, 만족을 시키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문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